오늘 운동 어디 어디 하냐고요? 오늘 가슴만 할 생각입니다. 네, 가슴만. 그렇죠. 출국 전에는 마지막 운동 영상이죠. 잘 하고 오겠습니다. 앞으로도 영상 열심히 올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에프비 프로 정태민입니다. 지금 이제 오늘 비오엠에서 가슴 운동을 하러 왔는데 보시다시피 이미 땀이 좀 많이 나고 있거든요. 이 피디님이 지각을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힘을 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뭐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꼭 넣어주셔야 돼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출국 전에 마지막 운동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출국 전에는 마지막 운동 영상이죠. 찍는 거는.
찍는 거는.
예, 그리고 내일 올라가는 거죠. 내일 올라가고, 그리고 다음 주 금요일 날 운동 또 올라가면은 출국 전 마지막 찍는 거네. 제가 저번 주에 이승철 선수님 유튜브를 촬영해가지고 가슴 운동을 했는데, 이제 이승철 선수님은 벤치프레스를 엄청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진짜 한 종목당 한 삼 세트? 근데 진짜 근육통이 엄청 심한 거예요. 되게 느낌도 괜찮고. 근데 이제 저도 인클라인 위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벤치를 좀 놨던 게 있었는데 다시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오늘 똑같이 해보려고. 근데 원래 순서는 벤치가 먼저인데 지금 사용하고 계셔가지고 이거 끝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오후에도 하신다고 하셨는데, 네.
운동이요? 네.
오후에는 그러면
근데 오후에는 그 막 강도 있게 메인 운동처럼 하는 건 아니고 그냥 복근하고 종아리 좀 하고 유산소 타려고. 네. 웨이트 하는 시간은 거의 없고 그냥 복근 조금 그리고 유산소 타려고요. 운동 질문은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뭐 어차피 아는 것도 많지 않아가지고 제가 아는 선에서.
루틴 그대로 따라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제가 하는 운동 루틴이 되게 단순해가지고 따라하기 부담스럽진 않으실 거예요. 막 프리 웨이트가 많지도 않고. 근데 어쨌든 프리 웨이트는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이거 뭐 너무 뻔한 얘기긴 한데 할 줄 알아야 돼요.
혹시 가실 때 가족분들도 같이 가시나요?
예. 아, 못 가요. 와이프랑 아기는 집에 있고 중국 갈 때만 따라오고, 근데 아기는 또 장모님께서 봐주시기로 했고, 이제 칠 개월 차니까 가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몇 분이서 가시는 거예요?
미국은 일단 저 포함 네 명, 중국은 아직 미정입니다.
그리고 또 이승철 선수님이랑 운동하고 앞에 운동이 너무 힘드니까 근데 마지막에 딥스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이포유 프로인데 딥스 하나를 못하면은 진짜 창피하거든요, 사실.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하는데 혹시 못할까봐 진짜 진심으로 긴장했어요. 처음부터 설마 딥스 하진 않겠지 했는데 마지막에 진짜 딥스 하시더라고요. 다행히 되긴 되더라고요. 진짜 걱정 많이 했는데 혹시 못했으면은 진짜 댓글로 무슨 욕을 먹었을지. 이거 혹시 검은색 이런 거 보이나? 카메라에? 이거 때 아닙니다. 긴팔 티 입고 벗었더니 이렇게 됐어요. 이야.
이승철님 혹시 키랑 몸무게가 어떻게 되세요?
예. 키는 저보다 조금 작으신 것 같은데 몸무게는 뭐 시즌에 한 백이십 가까이 나가시지 않을까요? 시즌 때? 비시즌에는 한 백삼십 나가실 것 같은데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실제로 본 적 없으시죠?
네네.
진짜 커요. 옆에 서 있는데 좀 부끄럽더라고요. 아 진짜로. 근데도 작아 보이신대요, 스스로가. 저도 뭐 당연히 그렇지만 어떻게 그게 작아 보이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야.
본인 몸무게가 많이 나갈수록 점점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딥스요? 아무래도 그렇겠죠. 몸무게가 많이 나갈수록. 어쨌든 자기 몸무게로 하는 거니까. 근데 또 중량을 달고 하시고 계시는 분들도 많고, 중량 달고 할 수 있으면 좋죠. 좋은데 이제 저는 안 해버릇해서 또 제가 그때 촬영 가서 했던 운동이랑 제가 원래 했던 운동이랑은 차이가 좀 확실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서 좀 이렇게 느낀 게 좀 많아가지고, 어차피 시-, 다이어트는 거-, 끝났고 거의 그냥 운동 강도만 나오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해보고 있습니다. 이제 끝났어요. 끝나가지고 몸이 안, 무대에서 안 좋든 좋든 이제 제가 감당해야죠. 이야. 아, 끝. 오늘 운동 끝났습니다. 고생하셨고, 이제 한국에서 운동하는 촬영은 오늘로 끝이거든요. 근데 이제 뭐 계속 매주 올라가긴 할 거니까 좀 관심 가져주시고, 생각해보니까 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말씀을 안 드렸더라고요. 이제 근데 생각보다 두 개 올라갔나? 영상? 두 개 올라갔는데 지금 뭐 오천 조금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뭐 아직 한참 부족하지만 그것도 엄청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도 영상 열심히 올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네, 이제 출국하기 전 마지막 일단 영상인데.
예, 뭐죠? 네, 매일매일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지금. 뭐 가까운 사람은 아는데 제가 바깥에서 요새 시즌이니까 생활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바깥에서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를 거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 년 만에 대회 뛰는 거고 첫 프로 데뷔니까 매일 떨고 있어요. 그냥 불안하고, 어쨌든 몸이 뭐 좋아졌다고 해도 만족할 수는 없으니까 항상 만족이 안 되기도 하고, 최대한 침착해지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불안한 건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극복할 방법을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 저한테. 네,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